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카드단말기 그린포스입니다. 요즘에 그 신용카드 단말기 신청 문의가 많이 있는데, 휴대용 단말기하고 이제 사무실에 놓고 쓰는 유선 단말기, 이렇게 두 모델 다 신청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우리 사업장에서는 이제 신용카드 결제를 할 때 사업장 밖에서 하기보다는 사업장 안에서 주로 결제가 된다. 예를 들어서 뭐 병원이라든지 뭐 한의원이라든지 뭐 미용실 이런 데는 거의 이제 사업장 안에서 거의 결제가 되죠. 그런 업체들은 그 휴대용 단말기가 필요가 없어요. 말 그대로 이제 이런 유선 단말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유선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선이 연결이 돼야지 결제가 된다는 거죠. 예전에는 이제 전화선으로 했지만 요즘에는 거의 다 인터넷 선으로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장에 다 인터넷 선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유선카드 단말기를 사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유선카드 단말기도 이제 뭐 고가 모델이 있고 저가 모델이 있고 이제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병원이나 뭐 한의원 이런 데서 결제량이 계속 일어나고 결제가 계속 일어나고 결제량이 많은 그런 업체에서 사용하는 그런 고급 단말기가 되겠습니다. 코벤이라는 벤사에서 공급하고 있고요. LC7503S라는 유선카드 단말기가 되겠습니다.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검증이 됐다는 거죠. 가장 큰 특징은 고장이 나지 않아요. 고장이 거의 없습니다. 고장이 나지가 않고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심플해요. 그래서 누구라도 딱 보면은 직관적으로 해서 결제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결제량이 많은 업체에서 많이 쓴다 그랬죠. 이렇게 해보면 뚜껑이 열리는데 대용량 용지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영수증 용지를 한번 넣어 놓으면은 웬만큼 결제량이 많기 전에는 교체하는 기간이 굉장히 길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번 딱 설치를 해 놓으면 특별한 신경 없이 신경 쓰지 않고 편하게 계속 결제를 할 수가 있다. 병원에서 사용하는 단말기는 다 이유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고급 모델이고, 자동차로 치면은 뭐 현대차로 치면 제네시스급의 그런 고급 단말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급 단말기라 그래서 뭐 몇백만 원 하는 건 아니에요. 신용카드 단말기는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요 모델은 28만 원입니다. 28만 원에 그 9개 카드사의 가맹점 신청도 다 해드리고요. 단말기 세팅하고 설치하는 그런 모든 비용이 포함해서 28만 원에 우리 매장에 요 유선카드 단말기를 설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신용카드 단말기는 한번 설치하고 나서 끝이 아니죠. 계속 관리가 들어갑니다. 전산도 복잡하고. 그래서 전산 이용료라 그래서 월 11,000원에 고정 비용이 또 들어간다는 거, 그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사업장에 외부에서 결제가 많이 없고 우리 사업장에서만 결제가, 사업장 내에서만 결제가 이루어진다, 이런 사업장에 계시다면은 무조건 이 단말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으실 거고요. 이렇게 본체가 있고요. 사인 패드가 있습니다. 5만원 이상부터는 이제 사인을 받게 돼 있죠. 그래서 본체는 내 앞에 놓는 거고요. 사인 패드는 이제 고객이 사인할 수 있게 이렇게 필요한 부분에 놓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가장 많이 설치되고 있는 유선카드 단말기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병원이나 뭐 한의원, 뭐 미용실 이렇게 결제량도 많고 금액도 크고 결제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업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단말기니까 이미 검증은 되어 있습니다. 유선카드 단말기가 필요하시면은 이 코벤에서 공급하고 있는 LC7503S 이 모델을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외에도 혹시 뭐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요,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